저는 만약에 뭐 꿈을 키우는 교사가 아니더라도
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꿈을 시각화하는 이유와 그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꿈은 우리의 인생의 목표와 비전을 실현하는데 큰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것은 가장 강력한 우리의 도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꿈을 가지고 있지만 이를 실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건 왜일까요? 바로 꿈을 시각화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꿈을 시각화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꿈을 시각화하는 것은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을 그저 말로만 간직하고 있다면 그것은 일종의 추상적인 개념에 불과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꿈을 머릿속이 아닌 종이나 스크린에 그림으로 그려서 시각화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더욱더 명확해집니다. 둘째는 시각화는 우리의 뇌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이미지를 처리하는 데에 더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꿈을 시각화한다면 뇌는 그것을 현실에 더 가깝고 현실 가능하다고 인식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뇌를 활성화시켜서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에 더욱더 열정적이고 효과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셋째는 시각화는 우리의 동기부여를 높여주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꿈을 시각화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상상하게 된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큰 자부심과 만족감을 줍니다. 또한 시각화를 통해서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얼마나 멋지고 가치 있는지 더욱 잘 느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꿈을 시각화하는 방법을 좀 알아볼 건데요. 어떻게 하면 이 방법을 더 구체적으로 잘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상세하게 묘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세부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색깔, 크기, 모양, 장면 등을 상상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기록할 때는 날짜를 기록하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금액이라든지 숫자를 명확하게 그려 넣으면 내 목표가 더욱더 뚜렷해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각화를 위해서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이나 잡지에서 우리의 꿈, 청사진 이런 이 관련된 사진이나 이미지를 찾아서 시각화를 만들고 그 그림을 붙여놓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꿈과 관련된 목표를 달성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그 과정에서 어떤 노력이 필요할지 알아봐야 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상상해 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실제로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준비를 더 철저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장애물이라든지 난관이 있다면 그것을 어떻게 헤쳐나갈 건지 또 상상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그런 목표에 더 빨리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꿈을 시각화하는 것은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 시각화, 꿈을 드림보드를 작성해서 한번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지나칠 때마다 보면서 상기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꿈을 시각화해보고 당신의 미래를 빛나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시각화해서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한쪽으로. 그래서 부, 건강 뭐 이런 식으로 놓고, 아니면 연도별로 단기, 중기, 장기로 놓든지, 그죠? 그래서 위에나 우측 상단에 보면 여기에 나의 청사진이라든지 나의 드림보드 이렇게 이름을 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언제 작성했는지 이름을 썼으면 좋겠어요. 나의 꿈을 기록해도 되고, 그죠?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밑에 쪽으로 붙여서 이렇게 풀로 붙이지 말고 이렇게 해본 다음에, 그리고 글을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여백을 좀 남겨놓으시고, 그리고 그 옆에다가 쓸 수 있는 글을 생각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풀을 붙이시고 그 다음에 글을 쓰시면 돼요. 아셨죠? 네, 그림 먼저 이렇게 잘라가지고 풀 먼저 붙이시면은 나중에 수정하기가 힘드니까 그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있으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